자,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원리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이제 스키 타는 슬로프가 코스죠. 슬로프가 이렇게 있을 때 스키를 이렇게 타고 내려오다가 여기서 넘어졌으면 일어나야 되는데, 일어날 때 스키 플레이트를 요 아래 방향으로 이렇게 세우게 되면 슬로프의 아래를 향하고 있게 되면 그대로 미끄러져 내려갑니다. 요 정도만 돼도 요렇게 미끄러져요. 왜냐면 요 방향으로 지금 경사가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슬로프의 경사면에 수직으로 플레이트를 세우는 겁니다. 사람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발 한 발이 여기에 걸려 있을 텐데, 이렇게 슬로프의 경사면에 수직되게 직각 방향으로 평행하게 세운 뒤에 힘을 줘서 일어나는 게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거를 생각을 해두시고 영상을 한번 보시죠.
나이스. <laughs> 나한테 오진 않겠지? 정말. 오케이. 잘하고 있어.
뭐가 발에 걸렸어요.
어, 맞아. 여기 눈이 좀 뭉쳐있어, 여기가. 그늘이라. 그대로 일어나서 가자. 머리 괜찮아? You okay?
괜찮아? 꼭 어릴 때 나를 보는 것 같군. 좋아요. 오케이. 폴이 없으니까 더 가뿐하군. 그렇지. 넘어졌을 땐 엣지를 옆으로, 수평으로, 아니 수직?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? 잘했어. 눈이 많아서 폭신폭신해서 좀 걸리는 게 있거든? 속력을 좀, 오케이, 줄여.